안녕하세요. 오늘의 소소한 포켓몬 소식입니다. 유전자 세기 에셋이 발견되었습니다. 유전자 세기는 포켓몬스터 블랙 투 화이트 투에서 처음 등장한 도구로 블랙 큐레무와 화이트 큐레무의 폼 체인지에 사용됐던 도구입니다. 포켓몬고에서는 아마 퓨전할 때 잠시 등장하는 정도일 것 같네요. 스페셜 배경 에셋들이 발견됐습니다. 블랙과 화이트 배경을 합체하면 블랙 화이트 배경으로 된다고 하던데 오른쪽 아래에 있는 애니그마 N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은 없었던 것 같아서 획득 방법이 궁금해지네요. 고투어 셔츠 에셋도 발견됐는데 이뻐 보이네요. 이번 현장 가게 되면 검은 티 하나 살까 싶었지만 못 가는 관계로 패스! 포켓몬고에 매우 유용한 아이템이 추가될 것 같습니다. 아직 공식 번역명이 없으니 반짝반짝 장신구라고 하겠습니다. 이 아이템을 사용하면 상대방과 즉시 반짝반짝 친구가 된다고 합니다. 이 아이템은 사용 기한이 있고 이벤트 패스에서 획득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벤트 패스가 언제 도입될지는 모르겠지만 일일 퀘스트를 달성하여 포인트를 얻고 백 단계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반짝반짝 장신구가 보상으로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블랙 큐레무와 화이트 큐레무의 필드 효과도 텍스트로 발견되었습니다. 프리즈 볼트는 포켓몬 발견 시 마비된 상태로 발견되고 콜드 플레어는 포켓몬 포획 과정에서 원이 느리게 움직인다고 하는데 마비라는 개념이 포켓몬고에 어떻게 적용될지 모르겠네요. 엑설런트 원에서 고정되어 있는 상태가 유지되는 효과이지 않을까 싶은데 자세한 정보는 나오는 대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전설의 포켓몬, 환상의 포켓몬, 울트라 비스트를 포획할 때 별의 모래나 사탕을 얻지 못하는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다행인 건 보상해준다고 하니까 전설 레이드 많이 하셨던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제 영상 중 고베리 버그 관련 영상이 있었는데 이 문제는 이제 해결됐다고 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고베리 즐기셔도 될 것 같네요. 오늘 소식 끝! 그럼 빠잉!